우리 역장님 희관이 토했어요.
아, 어지러워.
멀미하나 봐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근데 터널 통과하면서 누군가가 좀 쪽쪽 소리를 내던데.
나 들었어.
잠깐만, 잠깐만. 어두워진 틈을 타서 누가 짝이랑 뽀뽀한 거 아니야?
뭐야?
뽀뽀한 팀은 누군지 알고 있지?
예.
혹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아까 내가 이걸로 목뒤를 다 찍어줬어.
장훈이 목뒤가
되게 빨개 지금.
뽀뽀를 왜 이렇게 빨개?
장훈이가 아무 말 안 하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원래 말 떠들어야 되는데 조용하고.
태국이가 서로 눈 봤잖아.
우리는 저기 제주도 가서 하기로 했어.
수근이랑 내가 눈 맞자마자 선택한 커플이 있어요. 지웅이하고 희철이. 지웅이하고 희철이. 지웅이 거짓말을 못해.
지웅이가 갑자기 입맛을 계속 다셔요.
아니 그리고 희철이가
지웅이가
아니 근데 왜 우리만 남남 커플이에요? 우리도 남남.
희철이가 있으니까요.
어떻게?
나는 서장훈 같은 게 터널을 들어가기 전에 얼굴이 되게 어두웠는데 지금 너무
밝아졌어. 아까 우리 얘기했는데 아직 좀 이르다고 제주도 가서 하기로 했어.
근데 나는 바닷가? 내가 볼 때는 이번에 이 어떤 마피아 게임을 이제 혜련이나 한번 활용할 때가 됐어. 딱 타이밍상. 시작하자마자 틀을 통과하자마자 혜련이가 적극적으로 갑자기 일어서더니 누구냐고 하면 나를 의심하고 막 시작했어.
갑자기 말이 많아졌어.
그래. 평상시에 조혜련의 게임에 임하는 태도가 좀 달랐어.
내가 평상시에 어떻게 했는데?
이제 관찰하지.
난 항상 이런 식이었어.
먼저 관찰부터 하고 그다음 나서지.
나는 여기가 좀 의심스러워.
유인이랑
경훈이랑 유인이. 여기가 총각이고
그냥 왜냐면은 그냥 했다고 보면 돼. 아니 이 시간은 이제 주인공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얘네가 되게 가능성. 얘네가 되게 가능성.
자, 제가 여러분들께 좀 과학적으로 접근해 볼게요.
지니어스! 지니어스다!
자,
맨날 이래놓고 다 틀린다고.
역장님의 목소리와 발소리가 거의 대부분 여기서 들렸어요.
맞아요.
여기서. 그렇다면 돌았어. 자, 여기서 희철이를 찍고 여기서 툭툭 찍고 일로 왔는데 여기서는 굉장히 짧은 시간 얘기하고 갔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중에 이쪽은 없어요.
문 열고 역칸으로 가라 그냥.
없어.
선생님, 바닥에 증거물이 나왔습니다.
상민이 프로파일러야?
오징어. 김영. 아니에요. 몽타주다 몽타주.
아니
다잉 메시지 아니야? 다잉 메시지?
이거 아까 아니야. 근데 진호하고 봉선이 왜 한마디도 안 해?
그치, 여기도 좀 의심스럽긴 해.
니네들 너무 나대서 가만히 있는 거야.
영철아. 영철이 처음 나댔어.
미안해.
자, 그러면 내가
이후로 가만히 있었어.
네가 거슬렸나 봐.
여러분,
미안해.
김영철이 저렇게.
자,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제가 그러니까
이거 그냥 역장님이 즉흥해서 그냥 찍은 거죠.
예, 제가 찍은 거예요. 제가 찍었어요. 랜덤으로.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만약에
이걸로 찍었어요.
경훈이랑 유인이도
역장님이라면 저는 약간 이런데 포커페이스가 가능한 사람은 첫 게임이다 보니까 믿을 만한 친구한테
예리해, 예리해. 그렇지, 예리해.
100% 서장훈이야.
지목을 했을 것 같은데 장훈이가 예원이를 보면서 약간 의미심장한 그런 미소를 지은 걸 내가 봤어.
근데 원래 너희들 그거 알아? 진짜는 진짜라고 말 못하는 거 알지?
누가 진짜라고 해, 마피아 게임.
우리가
야, 이 게임 마음에 안 들어.
자, 그럼 1차 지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희철이네 팀이 뽀뽀한 커플 같다. 하나, 둘, 셋. 자, 한 표. 자, 혜련이네 커플이 뽀뽀를 했을 것 같다. 하나, 둘, 셋. 자, 두 팀 두 표. 자, 경훈이네. 자, 경훈이네. 하나, 둘, 셋.
우와.
또 들면 안 돼. 또 들면 안 돼.
야, 이게 하나 들어야지.
경훈이 이상형이 어깨 넓은 여자고.
세 팀, 세 표. 네 표, 네 표, 네 표.
그래, 여기로 한 표 가자. 왜냐면 계속 고민하고.
경훈이네 다섯 표.
진짜 너네 진짜 무고한 시민 잡는 거야. 우리 얼마나 순결한데.
경훈이가 왜 아무 말도 안 해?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 좀 해.
아니 나는
경훈이 귀 왜 이렇게
경훈이 놀리지 마.
저기 처음부터 의심스럽다.
그냥 나는 이 게임이 너무 좋아. 기든 아니든 그냥 뽀뽀 <laughs> 그냥 재밌어. 어떻게 뭐.
자, 최후변론 했습니다. 자, 모두 엄지를 들어주시고 살릴지 죽일지 한번 봐볼게요. 하나, 둘, 셋.
잘 가.
자, 이 커플은 뽀뽀한 커플일지 아닐지 본인들이 얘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죽이자.
자, 뽀뽀를 했습니까?
우리 팀은 뽀뽀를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무고한 시민이 탈락을 한 팀에서.
아니 근데 진짜 보면 장훈이가 왜 웃고 있겠어? 지금 좋아서 웃고 있는 거야.
아니 무슨 말 같지도 않. 내가
지금 웃고 있네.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진짜 했어야 웃을 거 아닙니까?
그래, 너 왜 웃는지 지금 얘기를 해줘. 왜 웃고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거고 또 하나 여러분 동희가 습관적으로 호동이 찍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얘기를 길게 할 때는 확실하다 그게.
자, 여러분. 자, 여러분 너무 어려워하니까 힌트 하나 드릴게요. 제가 보기에 뽀뽀한 커플은 지금 너무 조용해요.
진짜?
와, 미치겠다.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 영철이는 원래 조용해.
신봉선 너무 조용해.
잠깐만 있어봐봐. 너희는 정말 놓치고 있는 게 있어.
너 한 거 아니야? 근데 너 아까부터 계속.
난 진짜 솔직히 이거 불만 꺼지면 하고 싶어. 뭐 어때? 아니 뭐든 하고 싶어. 희철이랑 지웅이가 연기를 해, 쟤네둘이.
안돼,
연기를 계속 하고 있어.
아니야. 그러니까 괜히 맞추려고 하는 척.
저기는 확실해.
지웅이가 희철이 스타일이거든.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희철이가 원주 여고 나왔잖아.
조용하다면 이거 유희관도 봐야 돼, 유희관.
원여고 나왔어.
아, 건우가 너가 아닌 이유가 뭐야?
제가 아닌 이유는 우리 미선이를 아껴주고 싶어요.
야, 안 그래도 미선이 그동안 너무
아껴주면 표현을 해야 돼.
나는 누가 하나 아껴주는 게 너무 싫어. 막 썼으면 좋겠어.
너무 아낌을 당했어 몇십 년 동안.
그럼. 그리고 니네 미리 얘기한데 미선이한테 심쿵 멘트 하지 마. 미선이 혈압약 먹었어. <laughs> 진짜야.
제발 이 세상의 부부들 아끼지 마세요.
자, 일단 여러분 희철이를 이번에는 무조건 선택해요. 우리가.
우리 진짜
맞아, 맞아, 진짜.
너무 얌전해.
그리고 희철이 머리가 귀 넘겨져 있어.
왜 보고 있어?
이게 여기 넘겨져 있어 지금.
희철이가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 있을 때만 이걸 넘기거든.
아니 왜냐면 우리는 너무 뻔한 커플이야. 그러니까 모두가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커플이야.
손 잡는 거 봐, 손.
아니야.
예상할 수 있는 커플이야. 그걸 한 번 더 꺾은 거지.
그렇지 않아.
한 번 더 꺾은 거지.
근데 지웅이 형이 포커페이스를 진짜 잘해.
그래서 뽑았어.
그럼 네가 눌렀어?
근데 미세한 긴장감이 있어, 네 표정에.
눌렀냐고.
아, 뭐 희철이가 내 스타일이긴 한데.
장훈이는 100% 아닌 게 아까 그걸 내가 들었거든. 잠깐만. 양치하고 와서 하자 이랬거든.
그냥 깔끔하니까.
자, 희철 지웅으로 가는 거예요? 네. 바로 죽여 살려가요?
저기
분명해, 분명해.
변명 좀 왜 안 하잖아 자꾸.
자, 가볼게요. 자, 엄지 들으시고.
여기 100%야, 100%.
하나, 둘, 셋.
희철, 지웅.
뽀뽀를 했습니까?
100%야 또 할 것 같은데.
우리는?
우리 뽀뽀를. 우리 뽀뽀 안 했어. 우리 뽀뽀 안 했어.
아니라니까 그래서 내가 아니라.